자, Buongiorno amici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주도 특집. 자, 이렇게 제주도 하면 이렇게 뭐냐 이거 지금 우리 한라산 배경 깔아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런 겨울 시즌에 제주도 하면 생각난 게 뭘까요? 뭐가 생각나니? 귤. 귤, 그렇지. 귤로 만드는 피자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사실은 제가 제주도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귤을 딱 보내왔어요. 맛있게 먹으라고 하면서 갑자기 한마디 붙였는데 귤로 피자 한번 만들어보면 어때요? 라고 이렇게 저한테 보냈는데 제가 귀신 그냥 귤 까먹은 소리 하고 있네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귤로 피자를 만들어도 되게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당연히 뭐 내가 만든데 맛있게 나오겠지. 꿀 같은 달콤한 귤 피자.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귤이 준비가 됐어요. 귤. 귤은 요 정도 크기로 해가지고, 요 정도 크기라면 얼마나 돼? 내 눈탱이만한 거라? 달걀보다 좀 약간 큰 정도 수준으로 스무 개 정도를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귤 껍질 까야겠지? 그냥 귤은 먹는 거, 까먹는 거지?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 있어? 제주도 계시는 친구 이거 해줍니다 오늘. <laughs> 이걸 그대로 마셔도 되겠지만, 자, 저희는 이 귤즙으로 바르는 소스를 만들 거고 또 반죽도 이걸로 할 거예요. 오늘 물 한 방울도 안 쓰고 귤로만 하겠습니다. 곱게 갈았지만 아무래도 저희 귤 속껍질이 있기 때문에 한번 걸러줄 거예요. 요거는 토핑으로 쓸 거고요. 요거는 그냥 마셔도 되고요. 어우, 씨, 맛있는데. 이 백 그램은 소스로 만들 거고 요거 삼백 그램은 바로 피자 반죽하는 데 쓸게요. 중요한 귤 주스. 자, 뭉쳐지기 시작할 때 불로 들어갑니다. 버터 들어갑니다. 반죽이 색깔이 아주 예뻐요. 살짝 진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돼야지 나중에 만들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니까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빵 위에 바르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굉장히 귤을 써서 달콤한 귤 소스를 만들게요. 설탕, 불 켭니다.
귤 주스와 설탕을 넣어서 졸여도 이 귤에도 펙틴이 들어있죠. 그래서 좀 굳어지는데 너무 졸이면 약간 뭐랄까요, 엿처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생크림으로 농도 조절해 줄게요. 자, 중요한 거, 절대 미리 넣으시면 안 돼요. 이만큼 농도가 나와야 좀 넣어야 돼요. 미리 넣으면 이 귤에 있는 산성작용과 이 생크림에 이 단백질이 분리가 되고 유청 단백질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리현상 벌어지거든요. 이 정도 됐을 때 넣습니다. 자, 이렇게 식혔는데 보시면 이렇게 됐어요. 어, 자, 이거 어휴, 너무 맛있겠다 이거. 따봉. 피자 소스 많이 만드시고 남은 거는 그냥 빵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빵. 어, 그냥 모닝빵, 식빵 그냥 찍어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어우, 뭐 이런. 분할할게요. 삼백 그램씩 해서 삼 등분 할게요. 조금 질레, 질어요. 질은데 요 정도 질어야지만 맛있게 나오는 그런 피자입니다. 자, 이제는 토핑을 만들어야지. 아까 귤 즙을 짜고 남은 귤 찌꺼기예요. 귤 찌꺼기. 그리고 마스카르포네라고 아시죠? 마스카포네 치즈예요. 휘핑크림인데 혹시 이런 거 요즘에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죠. 뭐 파리바게뜨 같은 데 가면 그냥 그거 쓰시면 되고, 없으시다 그러면 이거 지금 저희는 만든 거거든요. 생크림과 설탕을 이 대 일로 섞어가지고 휘핑하시면 돼요. 열심히 치시면 돼요. 없으시면 기계에다가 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농도가 될 때까지 치시면 돼요. 음, 맛있다. 요 귤 하나는 토핑으로 쓸게요. 우선은 마스카르포네 치즈 찌꺼기. 요 두 개를 먼저 섞어줘요. 생크림. 생크림 섞을 때는 한쪽 방향으로 살살 섞어주셔야 돼요. 자, 한 세 번 나눠서 넣어주시면 돼요. 음, 맛있다. 귤 찌꺼기를 쓴 게 신의 한 수예요. 굉장히 부드러운 것보다는 이렇게 좀 씹히는 질감이 있는 게 재밌어요. 짤주머니는 굳이 쓰실 필요는 사실 없어요. 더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 쓰는 건데 어, 있으시면 여기 해주시면 되고 없으시면 안 해도 돼요. 저희는 이렇게 무슨 고품격 디저트 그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맛있으면 되는 거잖아. 못생겨도. 그치? 잠깐 냉장 보관. 귤은 그냥 까서 준비할게요. 이거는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잘 부풀었죠? 하나는 제가 벌써 구워 먹었는데, 자, 잘 부풀었습니다.
굳이 틀 없이 그냥 펴서 판 위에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디저트 피자이기 때문에 얇은 것보다는 살짝 좀 두꺼운 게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볼륨 있게 약간 두툼하게 폈습니다. 삼백 그램 도우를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폈어요. 자, 아까 만들어 놓은 꿀 같은 귤 소스로 약간 체다 치즈를 넣어주고, 그래도 기본적으로 모짜렐라 좀 들어가줘야지 피자 같죠? 쓰리, 투, 원, 제로 가자! 커팅을 먼저 할게요. 어우, 보들보들해. 편하게 짜시면 돼요. 어차피 예쁘게 되질 않아요. 뜨거우니까 무너지거든, 이게. 마스카포네가 크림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무너져, 어차피. 자, 귤 피자 완성했습니다. 그럼 사진 하나 찍어야지, 그래도. 귤즙으로 반죽하고 귤 소스를 발라서 귤 토핑한 귤귤귤 피자. 꿀 같은 맛일 거로 전 생각이 드는데, 아, 제주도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가지 않아도 돼요. 지금 제주도의 이 귤밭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음, 제주도에 있는 친구야, 고맙다. 음. 아, 맛있는데 이거? 음, 귤 껍질 안 버리고 이렇게 쓰는 게 정말 이건 신의 한 수다. 음. 제주도에 계시는 우리 귤 농장 주인분들, 이거 한번 만들어 팔아보세요. 정말 귤 농장에 놀러와서 귤뿐만 아니라 귤피자 만들어 파셔도 대박 날 것 같아요. 색다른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집에 귤이 많다 하시는 분들 꿀 같은 귤피자 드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 만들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